당신이 된장을 꼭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식탁의 필수템, 된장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된장은 한국의 대표적인 발효식품으로 콩, 곡물, 소금 등을 숙성시켜 만듭니다. 숙성 과정에서 다양한 유익한 성분이 생성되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지금부터 된장이 몸에 좋은 이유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항산화 효과. 된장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비타민 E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면역력 강화, 암 예방, 피부 건강 개선 등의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소화기능 개선. 된장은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효소와 유산균이 풍부하여 소화기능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지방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 증식을 촉진하여 장 건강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3. 혈관 건강 개선. 된장에는 레시틴, 리놀렌산, 사포닌 등 혈관 건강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관을 탄력 있게 유지하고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4. 면역력 강화. 된장에는 베타글루칸, 폴리사카라이드 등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면역세포 활성화를 촉진하고 바이러스 및 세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알레르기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5. 뼈 건강 개선. 된장에는 칼슘, 마그네슘, 인 등 뼈 건강에 필수적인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미네랄들은 뼈 밀도를 높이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뼈 형성을 촉진하고 관절 건강 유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된장의 놀라운 효능과 건강상의 이점을 살펴보았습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된장 자주 섭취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